네, 안녕하세요, 세팅입니다. 오늘의 바이 컨텐츠는 코미디 클럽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미디 클럽이 많이 생소하실 것 같아요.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코미디 클럽의 위치는 대략 이곳에 있습니다. 참고로 일반적인 방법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지하에 있기 때문이죠. 먼저 에프아이비 건물 쪽으로 가줍니다. 그리고 여기 벽을 타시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하세계로 들어오신 다음에 저 지도까지 가시면은 죽습니다. 일반 세션에서는 갈 수가 없고요. 전용 맵을 사용해야 됩니다. 네, 바로 이 작업인데요. 일단 들어가 볼게요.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 여기로 들어가! 들어왔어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? 자, 이제 박스님을 따라가 볼게요. 자, 여기서 스페이스를 누르고 기다립니다. 쭉 내려갑니다. 쭉 계속 내려가줘요. 제 위치는 지금 여기입니다. 여기. 오, 들어왔어! 여러분들 잠시만요. 오, 왔다! 와, 멈추면 일 인칭 하고 나오면 되는 거죠? 여러분들, 이곳이 바로 지티에이 파이브의 숨겨진 장소 코미디 클럽입니다. 여기 뭐 나가는 문이 있는데, 어, 나가면 안 돼! 아, 아니! 여러분들, 여기 바깥으로 절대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. 여기 나가면 큰일 나요. 그렇다면 이제 코미디 클럽의 내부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보시면은 앞에 테이블이랑 의자들이 엄청나게 많고, 그리고 그 앞에 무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바가 있어요. 여기에서 뭐 술을 먹을 수도 있겠죠? 여기 화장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들어가지 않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러가지 술들이 있어요. 발사! 그렇지, 좋았어. 다음에는 제가 여기에 있는 무대 위에 올라가 볼게요. 네, 제가 무대 위에 올라왔습니다. 왠지 모르게 개그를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여러분들, 마녀가 힘이 점점 강력해지는 것을 뭐라고 할까요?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정답은 위치에너지 증가. 죄송합니다. 어쨌거나 여기 분위기도 나름 괜찮아요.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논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. 여기에 있는 화장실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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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, 조금만. 나니 망했네. 여러분들, 참고로 이것을 응용하시면 경찰서 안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깊이 들어가지 않아요. 조금 낮게 지하를 살살 돌아다니면서 경찰서를 찾습니다. 어, 뭐야, 이게 어디야? 뭐 일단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방법도 있습니다. 다음에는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사무실로 가볼게요. 여러분들, 이 작업 같은 경우는 일반 세션도 가능은 해요. 하지만 일반 세션에서 방금처럼 했다가는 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낙하산을 타고서 지하세계로 갈 거예요. 이곳의 위치는 경찰서보다 한참 더 아래로 내려가시면 나옵니다. 찾기 힘들어요. 어?
Oh.
어디죠 지금? 저 지금 뭔가 이상한 데로 왔거든요? 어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분홍색 머리 사람이 날 쳐다본다. 분홍색 머리 누구죠? 아, 레킹님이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 그렇다면 이제 이곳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분위기가 상당히 묘합니다. 바닥 타일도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하고 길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여기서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 거기죠? 저희가 캐릭터를 성형할 때 보는 장소입니다.
여기 방 같은 경우는 은근히 좁아요. 뭐가 좀 답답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. 그리고 뒤쪽에 오시면은 책상이랑 컴퓨터가 있는데요. 플레이어들의 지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밑에는 뭐 서류라던가 전화기라던가 뭐 여러가지 있고, 그리고 일단 복도로 나와서 반대편에 보시면은 아 여기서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요. 저기 건너편에 박스님이 있는데 저기는 다른 공간이라고 합니다. 아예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 방향을 좀 꺾어서 저쪽으로 진입을 했어야 됐어요. 이번에는 제가 박스님의 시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시면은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사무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밑에 보시면은 마이크도 있고 커피도 있고 전화기도 있고 뭐 그냥 조촐하게 있네요. 오케이. 그렇다면 나와서 한번 오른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인데 뭐야, 아하! 바로 이 장소, 바로 이 장소에서 여러분들의 캐릭터가 왔다 갔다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티에이 파이브에는 숨겨진 맵들이 많습니다. 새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런 맵들이 좀 풀렸으면 좋겠군요. 자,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.